안녕하세요. 배우 겸 가수 최완정입니다. 아, 오늘도 계단 오르기 운동 하려고 아침부터 움직였습니다. 아침은 아니고요. <laughs> 열한 시가 됐나요? 네, 열한 시부터 오늘 이천십구 년 오월 이일 계단 오르기 운동 시작하려고 지금 갑니다. 제가 어제부터 스포츠센터에서 계단 오르기를 시작했어요. 왜 스포츠센터에 러닝머신 많은데 넌 왜 러닝머신 하지 계단 오르냐 그러는데 저는 계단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계단 지금 오르기 하는데 일단 이렇게 날씨가 좋아서 햇빛이 짱짱하고요. 일단 저는 이제 이 셀카봉이 있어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네, 요새 너무 신나는 일이 많은데 그중에서 제가 어저께 한 세 시간 운동을 또 빡세게 하니까 몸이 또 달라져서 아, 참 운동을 하고 안 하고는 정말 차이가 있습니다. 여기가 지금 지하 일 층하고 이 층이 여자 사우나, 남자 사우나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사우나를, 사우나가 높으니까 지하 일 층, 이 층 올라가는 게 좀 힘든데 또 삼 층, 사 층은 헬스장이 있고 그래서 조금만 지나면 저 오피스텔 또 주거지가 있어가지고 계단이 좀 턱, 턱이 높이가 낮고요. 낮고요, 얕고요, 얕고요, 예, 낮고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뭐 하세요?
계단 오르기 운동 동영상 찍고 있어요.
아, 유튜버 아니세요? 유튜버?
아니, 저 연예인인데요.
연예인이세요?
네네네.
뭐, 뭐 하시는 건데요?
네. 아, 저 탤런트 가수 최완정입니다. <laughs> 저 이번에 피트니스 때 니카코리아 삼 등 했어요.
어, 아, 진짜 축하드려요.
네. 저 선생님 아는데 선생님 저, 아니, 저 요새 여기 안 나왔다가 한 일주일 전부터 나와요.
네.
원래 이 년 끊어놨는데 강남에서 피 받고, 강남에서 운동을 좀 받고, 예, 그리고 뭐죠?
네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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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집이 여기니까 이제 여기서 지금 운동할 줄 아니까. 저 또 유월 십오일 날 또 대회 나가요.
어, 진짜요?
삼 등 했는데 이제 일 등 하려고.
대단하시네요.
네.
어, 저는 일 층에 있죠.
선생님 삼 층에 계세요? 사 층에 계세요? 아, 선생님 이 층에 계세요?
매니저, 예, 예. 오세요.
아, 네?
활 많이 해드리고, 연예인 대시.
저 이 년 끊어놨다고요?
언제 끊었죠?
한참 됐죠, 그, 저기, 최완정.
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최완정.
네네네. 이따 한번 들를게요.
알겠습니다. 이거 뭐 유튜브 올라가요?
네네. 그럼요.
와, 검색해서 보겠습니다.
선생님도 올, 선생님 성함 말씀하세요.
저 박재환입니다.
여기, 여기 보시고 하셔야지.
아, 아닙니다.
네네. 네네. 저 계단에서 십 킬로그램 뺐거든요.
네. 아, 십 킬로미터 계단 운동으로?
계단 오르기, 네. 네, 그래서 지금 집에서 하다가 여기 지금 운동하려고.
네. 네.
그러니까 집에서 하고 또 땀 흘리는 상태에서 오는 것보단 여기서 계단 하고 바로 근력 운동 하려고.
네.
예, 어제부터 계단에는 여기 계단도 좋더라고요. 이게 좀 높아요, 아파트보다. 근데 딱 올라가니까 이십 층에서 다섯 번 하더라고요.
네.
백 층.
그렇죠.
네.
아, 대단하시네요.
아하, 이따 내려갈게요, 선생님. 화이팅! <laughs> 네.
화이팅! 수고하십시오.
네. 아, 저를 모르시는 선생님한테 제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. 아, 어쨌든요. 네. 계단 오르기 좀 하고 있고요. 유, 유튜버가 아니라 연예인인데 연예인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. 네. 어쨌든 계단 오르기 화이팅이고요. 아, 네. 지금 음, 말이 안 나오네요. 갑자기 선생님을 만나갖고. 유튜버시라고. 유튜버 같이 어려 보이나요? 아, 유튜버는 다 어린 건 아니지만 어쨌든 기분 좋아요. 이렇게 운동을 쫙 하게 되면은 땀이 쫙 빠지고 아파트 계단보다는 좀 다르긴 한데, 아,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서 참 미세먼지만 없어도 음, 굉장히 좋은 날씨인데, 아, 저기 더 올라가야지 시립대가 보입니다. 아, 벌써 칠 층이죠? 여섯, 칠 층. 저 한 십 층 된 거예요. 지하 일, 이 층이 높아서. 아, 아 힘들어. 이 말하고 하면 더 힘들어요. 네. 아, 음, 아, 정말 힘드네요. 아, 너무 힘드네요. 아, 그래도 제가 항상 이십 층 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악착같이 올라갑니다. 아, 아, 말을 하고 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. 말 안 하고 하면 좀 나네. 제일 좋은 거는 라디오를 들으면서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. 이 티비를 보고 나면은 아무래도 방해가 있어갖고 해볼랍니다. 이제 육 층 남았습니다. 뭐 계단 오르기로 십 킬로미터 뺀 최완정이가 뭐 이 깐누먹고 십육 층 못 올라가겠습니까? 맞아, 맞아, 화이팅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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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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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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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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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사 층 해볼랍니다. 십오 층. 네, 다 왔습니다. 네, 여러분 핑계 대지 마시고 제 노래 핑계 대지 마시고 핑계 대지 마시고 오늘도 이제 시립대 보이죠? 아, 아, 네, 계단 계단 오르기 운동으로 여러분 하루에 오 층도 좋고 십 층도 좋습니다. 매일매일 실천하는 습관 얼마나 꾸준히 하냐가 중요하니까 여러분 계단 오르기 운동 화이팅! 최완정 내 핑계 대지 마도 화이팅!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!